저는 지금 인도의 화이트 도시라고 하는 우다이푸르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cooking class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인도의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들고 그리고 맛볼 수 있는 좋은 기회죠. 그래서 그거를 지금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거 타고 가는 건가? 삼치기에서 가는 거야? 상상도 못 했는데? 지금 야채 사러 왔어요. 호가 이렇게 서리를 하시네? 훔치다 딱 걸렸지? 지금 이렇게 닭고기를 사러 왔습니다. 얘들아 미안해. 잘 먹을게. 너넨 천국 갈 거야. 도착했습니다. 인도 가정집에서 이제 요리를 배우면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도의 가정집 방문. Hello.
This is non-veg kitchen.
오.
What is this?
스테인레스.
This one box name is spice box. This box very important for Indian cooking. Understand?
네.
Open.
어.
어,
오, 향신료의 비밀이구나.
This is red chili, coriander, turmeric, garam masala, salt, anise and cumin seed. First we make vegetable pakora. Mix.
지금 온도를 맞추기 위해서 양파를 이렇게 하나 넣어서 온도 체크하고 있어요. 제가 만들고 있는 반죽입니다.
This size small small balls goes in oil.
아,
완자 같은 거
그러니까 완자처럼 약간 이렇게 노는구나.
Hello.
Then
ASMR 지렸다. 완성된 모습이구나. 냄새 너무 좋다.
약간 녹두전 약간 그런 느낌.
약간 빨리 먹어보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자태다. 짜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1 teaspoon black tea.
Black tea가 홍차인가?
네.
Bubbles coming.
예?
Then half cup milk.
짜이 마살라.
네.
Quarter teaspoon. And you like more strong, you put more.
매워. Spicy.
Good.
네.
이거 매콤한 거 맛있다. 중독성 있는데? 약간 맥주 먹고 싶어지는 그런 맛인 것 같아.
진짜요. 음.
이게 생긴 거와는 다르게 맛이 상당합니다.
Look, here bubbles coming. You like sugar?
응?
2 teaspoons.
달달. How much do you have to boil?
5-6 minutes.
5-6 minutes. 요리하는 친구.
요리 짝퉁.
어, 그러네.
제가 쓰는 칼.
요리하는 사람으로서 맛 표현 한번 부탁드립니다.
짭짤하고 그냥 짭짤한 맛이 아닌 약간 spicy 한 향신료 맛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Look, tea filter.
이렇게 체에 거르고 있습니다. 와, thank you.
Thank you.
길거리 짜이 먹어봤어?
길거리에서는 안 먹어. 엄두가 안 나서.
길거리 짜이도 다 끓인 거라서 괜찮긴 한데 길거리가 진짜 맛있는 게 많더라고. 요리하러 온 건지 힐링하러 온 건지 모르겠다.
힐링하러 온 것 같아요.
1 teaspoon.
One teaspoon.
1 teaspoon.
4-5 piece cinnamon.
아,
Then 1 big bowl garlic. Small piece ginger chop.
10 green chili.
10 green chili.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구나.
Wow.
아, 이렇게. 왜 벌써부터 카레 냄새 나지?
हरी मिर्चन हो जाएगा
이게 커리에서 향이 다 여기서 나온 거네.
Half kilogram chicken raw.
이걸?
What is that?
My family chicken masala. Family made.
오, 향 진짜 좋아.
오, 개맛있어.
<laughs>
3 teaspoons.
좀 먹어봐야겠다. 라면 스프 같아요. 좀. 그지?
Mix?
셰프님 잘 섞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우리의 main dish입니다.
Fresh coriander, you know. Kasturi methi.
메티?
2 teaspoons.
월계수잎.
단맛이랑 월계수잎 같은 거랑 향신료 같은 거 엄청 들어가가지고 맛있을 수밖에 없구나.
You want drink beer? Beer no problem.
오케이.
오케이.
아, 소리 너무 좋아.
1.5 tomato.
1.5.
All water going up, looks like this.
오케이.
Then tomato.
음,
Oils come separate. Then we add chicken.
아, 오케이.
아,
뚜껑 닫고
Low fire. Then we add little little water.
소금,
Mix.
짜파티 반죽. 거의 제빵사 수준인데 이 정도면? 삶은 감자 두 조각.
और भी पहुंच जाओ। ठीक।
선생님 바톤 터치.
आधा दिन।
아내분이 오셨습니다. 으깨서 향신료를 다 섞어주는구나.
Make ball.
Bowl, 아, bowl, 오케이.
Okay.
내가 너무 troll인가? <laughs>
Little here.
Bowl.
Second time ball. Pink chapati pan. Turn and oil. वो भी बनाना ग्रीन पराठा भी के बाद में
All water going up, oils come separate.
오케이.
네.
So this is chicken masala.
음,
물을 추가하면 커리고 추가하지 않으면 마살라구나. 알루 파라타도 완성.
निकाल दे कि ये बहुत होता है, ये पहले की है।
뜨거. 맛이 향신료가 많이 들어간 밀가루 많이 묻은 감자전.
Half teaspoon cumin seed.
오케이, Cumin seed. 아, 밥이었구나 이게.
Little salt.
Salt.
इसमें EVS में तो डायरी में
이렇게 완료됐습니다. 커리랑 짜파티들이랑 큐민 볶음밥. 큐민 볶음밥부터 한번. 되게 매력 있는데? 와.
인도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맛있는데? 일반 식당보다 맛있는 것 같아. 집 어떻게 가지? 이게 고수의 향이 진짜 잘 어울려준다. 너무 잘 맞는다. 향신료랑.
아,
아, 버터.
Unsalted butter.
아,
아,
Rice powder.
Rice powder.
아.
쌀가루. 와, 향 너무 좋은데? 제대로 된 버터네. 뭔지 가늠이 안 간다. 뭔가 또 넣으신다. 아, 서로 드시려고 이러신 거구나. 뭔가 열을 가하니까 이런, 뭐라 설명을 못 하겠다, 이거를. 아,
4.
음,
야, 이건 설탕에 버터에 기름만 무조건 맛있겠다.
Almond, dry grapes, kaju, pistachio.
아, 넣는 게 맞구나. 아까 드시려는 게 아니구나.
1 teaspoons.
1 teaspoon. 이게 할바라는 음식인데 안에 견과류랑 버터랑 설탕으로 만들어져서 맛없을 수가 없는 그런 조합인 느낌? 먹어봐야겠다.
오묘한데 뭔가 맛있어요.
뭔가 이건 맛을 표현을 못하겠다.
버터 맛, 견과류 맛, 설탕 맛 다 나는 것 같아요.
코로 맡은 만큼 버터 맛은 안 나는데 견과류 향이 되게 진하면서 설탕을 그렇게 넣었는데도 안 단 느낌? 생각보다. 그리고 쌀의 고소함까지 더해져가지고 약간 영양죽 먹는 느낌.
딱 입에 넣었을 때 그 쌀 분자 입자들을 퍼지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먹는 재미가 있다. 약간 혀를 즐겁게. 다 먹었고 인도식 집. 몇 명이서 사는 거지 이게? 복층 구조로 돼 있고 사람이 안에 되게 많네요. 약간 대가족 아니면은 쉐어하우스 느낌인가? 공용 냉장고랑 세면대 있고 이게 또 방이에요. 이게 가족이 사는 건지 아니면 쉐어하우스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위층에도 방이 있는 것 같고 지금 저기 안에 사람 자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cooking class를 마쳤습니다. 뭔가 요리를 직접 많이 하는 게 아니어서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그 인도 요리를 만드는 과정을 볼 수 있어서 되게 의미 있었고 뭔가 22,000원 정도 내고 현지인 집을 구경하고 초대받아서 약간 고급 레스토랑 식사를 대접받은 느낌? 직접 요리 과정에 참여해서 약간 행복 회로가 열린 건가?